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이재정입니다. 오늘 오전 현안 대통령 시정연설과 관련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 그리고 유신부활 시도했던 황교안 대표의 역할을 추궁하는 두 가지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민생경제의 방파제 역할을 해줄 2020년도 정부 예산안의 원활한 통과를 위한 야당의 초당적 협력을 촉구한다. 문재인 대통령은 직접 국회를 찾아 지난 2년 반 동안의 재정운용 성과와 2020년도 예산안을 국민과 국회에 설명하고 민생경제를 위한 야당의 초당적 협력을 당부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대외 충격에 큰 파고가 밀려오는 현 상황에서 2020년도 예산은 민생경제에 대한 방파제 역할을 하는 예산이자 우리 경제의 활력을 살리는 마중물 역할을 하는 재정임을 거듭 강조하였습니다. IMF 등 여러 국제금융기구 전문가들이 여러 차례 언급한 것처럼 현 시점에서 재정 확대는 경제 하방 위험성에 대응할 마지막 카드입니다. 일각에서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지만 우리 경제는 재정 확대를 감당할 충분한 체력을 비축해 왔습니다. 세계경제포럼, 국가경쟁력평가, 국제신용평가기관의 평가 등 객관적 지표로 우리 경제의 재정 건전성은 검증된 바 있습니다. 2020년도 예산안이 원활하게 통과되어 민생경제 활력을 제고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에는 더 이상의 이론이 있을 수 없습니다. 2020년 예산은 우리 경제의 혁신의 힘을 키우는 예산입니다. 포용의 힘과 공정의 힘을 키우는 예산입니다. 평화의 힘을 키우는 예산입니다. 우리 경제 혁신 분야를 위한 마중물 역할로 경제의 자생력을 높일 것이며 촘촘해진 사회 안전망은 국민들의 삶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안보 능력을 키우고 국제사회의 지지와 협력을 이끌어 평화의 한반도, 평화경제가 또 한 번 대한민국의 재도약을 실현시켜 줄 것입니다. 야당의 초당적 협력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함께 잘 사는 나라를 위한 문재인 정부의 지난 2년 반 동안의 노력과 성과가 이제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혁신적이고 공정하고 평화 경제로 함께 잘 사는 나라는 지금 우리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남은 2년 반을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달려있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이제는 국회의 시간입니다. 온 국민이 국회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당리당략과 정쟁으로 대한민국 국민을 배신하는 국회가 되어선 안 됩니다.
우리 경제의 새로운 성장과 국민 경제 안정을 위해 야당의 초당적 협력을 엄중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국민이 당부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